오늘은 코 수술하고 나서 첫 Get Ready With Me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수술을 십이월 십칠일에 했는데 오늘 촬영일이 일월 이십삼일이에요. 딱, 어, 한 달쯤? 한 달 조금 지난 상태라고 봐주시면, 이 주차 때도 영상에서 보시면 붓기가 별로 없었는데 이제는 살짝 여기 정면에 이 부분에 붓기 빼고는 거의 다 없는 것 같아요. 이사배님 어드벤처 투에서 받아온 제품들을 활용해서 간단히 썰도 좀 풀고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늘은 하파크리스틴 부스에서 받은 굉장히 고발색의 그레이 렌즈를 활용을 해줄 거라서 피부톤도 조금 밝게 만들어줄 거예요. 프라이밍 스킨 글리머를 먼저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앞에선 굉장히 많은 분들이 본품에 당첨되셨는데 저는 이런 뽑기 운이 정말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샘플만 두 개 받았습니다. 얘는 살짝 펄감이 있는 베이스여서 너무 얼굴 외곽까지 바르게 되면은 얼굴 더 넙대대해 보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얼굴 중앙 위주로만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처음 써보는데 바르자마자 뭔가 피부에 이게 보습막 한 겹이 쫀쫀하게 씌워지는 느낌? 그리고 화면에서 봤을 때 되게 피부가 반질반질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어바웃톤 파운데이션 샘플인데 이거 페어 컬러, 제가 가지고 있는 파운데이션 중에 제일 밝은 컬러라서 이걸 사용해 줄게요. 생각보다 이 코 수술에 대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코 수술에 엄청 관심이 많으신가 봐요. 저처럼 학구 유튜버 채널에도 거의 오늘자 기준으로 만 분 가까이 봐주셨는데 얼른 큐앤에이를 찍어야겠습니다. 스파츌라로 반 정도 깔아주고 이제 얘를 스펀지로 붙여줄게요. 어바웃톤 파운데이션이 되게 픽싱이 빠르고 매트한 타입이라서 오늘처럼 글리머 베이스랑 잘 붙는 것 같아요. 지금 소리가 완전 쫀쫀하게 찹찹찹 붙는 거 들리시나요? 코 메이크업을 진짜 이제 거의 아기 다루듯이 하게 된 것 같아요. 지금은 한 달 차가 돼서 조금 요 정도 두드릴 수는 있는데 초반에는 진짜 그냥 브러쉬가 닿는 것도 너무 겁나고 통증이 느껴져가지고 잘 못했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말랑한 퍼프에 진짜 힘 다 빼고 욕심 안 내고 살살 해주고 있습니다. 수술하고 메이크업이나 어떻게 하셨냐고 여쭤보시는 분들도 많았는데 아니, 메이크업을 할 수는 있어요. 할 수는 있는데 지우는 게 너무 힘들고 지우다가 막 이렇게 잘못해가지고 오히려 손 미끄러져서 이렇게 코 부딪히면 어떡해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안 하실 수 있으면 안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목에는 이거 cezanne 베이스 사용해서 완전 톤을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팅 자체가 얼굴 쪽에 많이 몰리다 보니까 목이 조금 더 어두워 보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까보다 훨씬 더 톤이 맞아졌죠. 너무 어바웃톤 팔레트만 <laughs> 보여드렸던 것 같아서 또 잘 쓰는 이 clio의 붕세권 팔레트에 되게 모브한 음영 라인이 있거든요. 이제 이거를 위주로 해서 오늘 채도 완전 싹 뺀 쿨 톤 호소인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체적으로 얼굴 윤광 먼저 잡아줄게요.
확실히 제가 옛날 브이로그를 보니까 코 전체적으로나 얼굴 전체적으로 부어있는 느낌이 있어서 살짝 좀 과한 느낌이 있었는데 이제는 진짜 이 콧대 쪽에는 제 생각에 붓기 이제 거의 없는 것 같고 코끝에 여기 이 부분만 붓기가 빠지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도 모양이 너무 예뻐서 코에 전체적으로 음영을 한번 넣어줄게요. 깎아주듯이 먼저 터치해주고. 코 수술하고 제일 만족스러울 때가 아무래도 코 쉐딩 할 때인 것 같아요. 진짜 옛날에는 뭐 되게 여러 단계를 엄청 복잡하게 많이 했, 했는데도 약간 그냥 그거 아시죠? 작은 코에다가 까만색 이렇게 쉐딩을 칠해놓은 것 같은 그냥 까만색 코였던 느낌이 많이 사라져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보완하고 싶었던 이렇게 움푹 들어갔던 비주도 이렇게 잘 나와 있어서 인상도 많이 바뀌고 인중도 오히려 더 또렷해지고. 이사배 어드벤처 투에 대한 얘기를 해보자면은 그냥 너무 신기했어요. 일단 유명하신 메가 유튜버를 되게 코앞에서 볼 수 있다는 게 엄청 놀라웠고, 근데 진짜 이사배님이 그 거기에 오신 모든 분들 한 분 한 분의 눈을 되게 마주쳐 주시려고 노력하면서 약간 와 진짜 이 사람이 내 말을 진심으로 들어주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행사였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잔머리가 조금 나는 편이라서 여기를 깎다가 여기 뒤를 완전 말, 날려먹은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그려주고 있습니다. 눈이랑 눈썹 사이 가까운 편이라서 여기 색감이 많이 들어가면 많이 들어갈수록 눈이 갑갑해지거든요. 그리고 저는 지방이 조금 많은 유형이기 때문에 여기에 음영 컬러가 너무 높게 쌓이면 바로 눈이 답답해지는 그래서 이 두 번째 컬러를 먼저 그냥 이렇게 붓을 눕혀가지고 가볍게 쌍꺼풀 라인까지만. 확실히 여기 희끗희끗한 느낌이 많이 사라졌죠. 전체적으로 색감을 넣어줄게요. 약간 다크서클까지 이어지게 그냥 이렇게 넓게 넓게 발라주셔도 됩니다. underline을 조금 터줄게요. 확실히 눈이 엄청 내려가지죠. 이렇게 딥한 컬러로 눈 앞머리를 좀 더 파줄게요. 눈매를 살짝 잡아줬습니다. 이렇게 브러쉬 쓰고 남은 양은 애교살에 터치해주는 편이에요. 눈에 쓰는 색감들이 다 비슷비슷해야 전체적으로 어울리기 때문에 남은 양으로만 이렇게 지나가지고 인중도 약간 시원하게 일자로 빠질 수 있도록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확실히 눈매가 더 길어지죠. 그리고 뒤트임을 해줬으니까 이 뒤쪽 애교살에 조금 더 힘이 실리게 남은 양으로 좀 더 터치해줍니다. 이게 이렇게 작고 훌렁훌렁한 브러쉬를 두 번째 컬러를 사용해서 눈 밑에 보면은 약간 이렇게 뜨는 하얀색으로 뜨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제 거기를 밑이랑 잘 연결해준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이렇게 삼각형으로 채워준다고 생각하고 같은 블러셔 컬러를 코끝이랑 콧잔등 너무 지나가지고 턱에도 마찬가지로 이쪽이 입꼬리가 좀 더 빈약한 편이어서 채워주면은 똑같아졌죠, 이제.
빼먹은 게 하나 있었어요. 여기 이렇게 그림자 지는 부위에 이것도 이사배님 플래시 스팟 컨실러 사용해서 밝혀주려고요. 저 원래 항상 네이밍 컨실러로 이 작업을 해봤는데 한번 사용해볼게요. 오, 오, 대박, 대박. 오, 뭐야. 이, 아니, 엄청 채워졌는데요? 약간 옆광대 꺼진 데까지 이렇게 같이 발라주면은, 오, 오, 오. 확실히 좋은 부위에 이렇게 빡세게 하이라이팅 넣어줄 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투슬래시포에 완전 이거 새하얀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깎아서 연마를 완전 해줘요. 오, 그쵸, 그쵸. 립은 이걸로. 솔직히 안 어울릴 거라는 걸 아는데 그냥 너무 이 패키지가 제 스타일이에요. 오, 그 이게 생각보다 되게 무게감이 있네. 완전 보라 컬러. 오, 되게 약간 점도가 있는 젤 틴트네요. 너무 파국 립인가? 일단은 렌즈까지 끼고 머리를 한 뒤에 메이크업을 조금 더 수정해줄게요. 확실히 스타일링을 하고 나니까 아까 조금 엄해 보였던 틴트도 잘 붙는 것 같아요. 그쵸? 여기서 근데 조금씩만 색감이 더 들어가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제가 재쓰비님들 무대를 볼 때 제가 휴대폰 네온사인에다가 잡돌이라고 써서 이렇게 들고 <laughs> 있었거든요. 무대가 끝나고 나서 응원스가 제, 저를 이렇게 콕 집어가지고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그래서 심장이 녹아서 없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에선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키가 되게 큰 편이에요. 백팔십오라서 애초에 그렇게 여성분들이 많이 오는 식당에 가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제가 보-, 잘 보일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그래서 우연히 이제 이사배님의 눈에도 들게 됐는데 투슬래시포 체인저스 이 기로 만나 뵙기로 약속을 하고 왔습니다. 제가 빨리 분발해서 이사배님과 한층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노력해볼게요. 눈 밑에도 여기 그 다크서클이랑 겹쳐서 표현해주면은 힙한 느낌. 제가 요즘 사실 점 찍는 거에 빠졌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미세면봉에다가 것 같아요. 이렇게 섞어서 점을 이렇게 내려오는 한 이쯤에다가 이렇게 찍어주고 있습니다. 오, 완전 점처럼 표현되죠. 특히나 이 about tone 팔레트로 끝에 쪽 위주로 한 번 더 칠해줄게요. 코수술하고 get ready도 한번 찍어봤는데요. 제 한 달 차 코 어떠신가요, 여러분? 저는 코수술하고 인상이 많이 세련돼졌다는 얘기를 많이 듣기도 하고 잘 됐다고 여러분들이 많이 말씀해주셔서 너무 만족 중입니다. 저는 또 다음 달에 코수술 큐앤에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